어제 전화드렸던 윤지수라고 해요. 제일고등학교 삼 학년이고요.
일단 앉지. 네가 말이야, 이 무슨 연유에서 이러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상당히 예사롭지 않은 일이야. 한 교사의 명예에 관련된 일이고 또 여교사니까 여자로서의 전 일생이 달려있는 문제. 네가 그 선생님한테 개인적인 감정이 있어서 이러는 거라면 말이지.
헛수로 제보하는 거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한 가지만 약속해 주세요. 남학생만은 보호하고 싶어요. 그 남학생은 아무 잘못 없어요. 걔를 유혹한 건 그 선생님이니까요.
아, 증거가 있나? 심증만 가지고는 말이야.
얼마 전에 진해의 한 여관에서 화재가 났어요. 그날 그 여관에 선생님이 걔를 데리고, 선생님 이름이 김채원이에요. 투숙객 명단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. 한번 확인해 보세요.
네 말이 사실이라면 이 경찰 수사도 불가피해지는 거야. 쉽게 말해서 한 선생을 학교에서 쫓아내고 말고 할 문제가 아니란 얘기야. 사법 처리 대상이야.